감도 얻어갖고 오고 한 게 그냥 놀 겸해서 가져가네.
진동 아빠 한번 뭐에 빠지면 푹 빠지는 성격이라
감을 따주고 힘들어.
응.
저녁 싸주고 보냈어.
안 힘들대.
그래?
응. 저 언니도 진짜 힘들어 못해 일 못하는 놈이요.
내 눈에 한번 살라면 이만하지.
간대.
어, 많이 먹었네.
응, 많이 먹었어.
한번 빠지면 푹 빠지는 성격이지만 오래 진득하니 하는 성격은 못 되잖아.
아삭아삭 소리 나. 베어 먹 이렇게 바로 꿀떡 하진 않는 것 같아.
어이? 오이?
몇 달씩이나?
아이고 맛있게 먹는다.
하루하루 숨 막히는 거. 넌 걱정 마. 돈으로 시작된 관계는 절대 오래 못 가.
긁어주지. 긁어주라고.
그러니까 긁어주기도 하는데 지가 이렇게 들고 먹고 자라니까.
돈 굉장히 매력 있긴 하지만 누가 그래?
근데 잘 씹어 먹고 있어. 아, 계속 쳐다보고 있어.
어, 아니 되게 많고 똑똑한.
너무 많아. 조금씩, 조금씩. 옳지.
오늘 둘이 놀러 갔어. 둘이? 말론 공적이라지만 남녀가 단둘이 가는 건데 어떻게 공적이기만 하대. 음식 싸달래서 싸줘서 보냈어. 음식까지?
바보.
너 바보야?
됐어 됐어.
그래. 나 바본 거야. 제발 그러지 마.
남,
응, 응.
얘기 다 시간 사이에 뭐가 궁금해서 꼼짝꼼짝 눈 맞춰.
남편 다른 여자에서 그러는데 좀 사줘야 바보.
언니가.